Hello. 바람이 엄청 불어요. 바람이 <laughs> 장난이 아님. 나 캐스팅은 할 수 있을까? 아, 나 그거 꺼, 받침대 꺼내야 되지. 바늘 이거 쌍바늘로 바꿔야 되는데. 어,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 오, 쉣. 아, 어떡해. 아, 여러분, 의자 날라갔는데? 잠깐만. 잠깐, 어떡하지? 의자가 날라가 버렸는데? 스위치 없나? 아, 쉣. 이걸로 못 건지겠지? 이거 갔다 올게요. 여러분! 어, 의자는 어떡하지? 이걸로 건져볼까? 건졌어. 건졌어, 여러분. 건졌어. 아, 빡셌다. 옥수수 글루텐. 일단 집어를 먼저 해야 돼요. 할게요. 하나, 둘, 셋. 아, 맞다. 수심 맞춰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먼저 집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몇 번 밑밥 투척을 하고 그 다음부터 입질이 온다 했어요. 어, 찌가 움직이는데? 찌가 올라가야 되죠? 바람인가? 어, 뭔가.
잡았어요! <laughs> 이거는 뭐지? 일수. <laughs> 이건 뭐야? 붕어예요, 얘도? 붕어 새끼 잡았다. <laughs> 아, 나 홀치기 안 했는데. 나 던졌어, 밑밥. 냠냠, 잡았어요, 일스. 이거 붕어 아니에요? 피레미예요, 저거? 하나, 둘, 셋. 이것도 문 거 같은데? 잠깐. 어, 또 물었어. 뭐야? 뭐야? 뭐지? 여러분, 이수! 이건 뭐예요? 이수 또 걸렸는데? <laughs> 피레미가 왜 자꾸 걸리지? 아니, 홀치기 달인 아닌데 저 지금 이렇게 떡밥 말아서 던지고 있거든요? 자꾸 피레미가 물어요. 이렇게 해서 던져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어, 왔다. 밑으로 쑥 내려갔는데? 어, 왔다, 왔어. 잡았어, 잡았어. 잡, 아, 아, 뭐야. 아, 진짜. 잡은 줄 알았는데. 어, 뭐야? 여러분, 잡았어. 여러분, 이거 뭐예요? 이게 뭐야? 어, 잡았어. 여러분, 나 잡았어. 헐. 잡았어. <laughs> 짜잔. <laughs> 잉붕어래요, 잉붕어. 사이즈? 오, 오, 오.
쭈빼기.
삼 자 정도 돼요. 양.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빠빠이.